안녕하세요. 지금 보시는 영상은 제가 올렸던 영상인데 이게 글로 설명을 조금 드리다 보니까 설명이 부족한 것 같아서 제가 다시 음성을 입히는 영상이니까 아마 보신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제가 보면서 말로 설명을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지금 올려드릴게요.
농막이라는 것 자체가 나라에서 농사 지으면서 잠깐 쉴 수 있는 용도로 농지에 놓을 수 있게 허가해 준 물건이기 때문에 사실 임시 거주 공간으로서는 딱 맞아요. 주말농장 생각하시는 분은 주말농장 하면서 집을 짓고 그런 것까지 필요 없이 농막 이 정도 놓고 쓰시는 게 제일 합리적일 것 같아요. 사실 농막 자체도 제가 비싼 거 그런 거는 권하진 않습니다. 권하진 않고 지금 보시면 제가 두 군데 업체를 갔었어요. 두 군데 업체를 갔고 한 분이랑은 상담을 한 집에서는 이렇게 상담을 잘 했는데 보통 룰이 그렇습니다. 발주 기간은 한 달, 제작 기간 한 달이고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이런 식으로 돈을 주고 만드는데 지금 이 보시는 것처럼 이 농막은 좀 고급형이에요. 안에 이 편백나무 이렇게 깔려져 있고 전기 판넬 다 해놓고 전기 판넬 같은 건 거의 다 해놨던데 여기는 무슨 원적외선이라고 뭘 해가지고 조금 신경을 많이 쓴 거예요. 금액도 여기서 비싸고 제가 봤을 때 농막 알아본 거에서는 시쳇말로 400만원짜리도 있어요. 400만원짜리도에서부터 몇천만원까지 있는데 제 생각입니다. 제 생각에서는 농막에다 돈을 그리 많이 투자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렇다고 너무 싼 거를 사는 것도 아닌 것 같고, 근데 모르겠어요. 모든 물건은 제 생각에, 제 경험에 의해서는 싸면 싼 만큼의 물건이죠. 근데 비싸면서 싼 물건은 있어도 싸면서 그 돈 이상 하는 물건이 최근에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 보시고, 그 농막 같은 거는 지금 외부적으로는 표가 안 나도 이제 내부적으로 보온이라든지 그리고 불연 소재라든지 뭐 그런 것들이 좀 차이가 많이 나는 게 있거든요. 그런데 그 기준에 잡아서 보통 제가 봤을 땐 1,000만 원 안짝으로 하시는 게, 그것도 사실 아깝긴 해요. 제가 봤을 땐. 그런데 주말에 한 번씩 꼬박꼬박 내려가신다, 뭐 그렇게 할 정도면 그 정도 투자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금 뭐 시골집을 사가지고 고쳐서 뭐 쓰는 거 그런 것도 나쁘진 않아요. 근데 그것도 어느 정도 살 만큼 인테리어를 좀 하려면 그 정도 돈은 다 들거든요. 그래서 뭐 밭인데 아무것도 없다, 근데 집이 하나 필요하다, 집을 지어야지, 그건 사실 주말 농장으로 쓰기에는 너무 피곤한 겁니다. 뭐 별장이든 어떤 용도든. 그리고 농막을 주의하실 게, 농막업체들 사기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농막업체들 중에 뭐 싸게 줄게 그래가지고 먼저 선입금 한 70%를 받아가지고 바로 만들어 드릴게요 그래갖고 뭐 1년 동안 안 만들어 주거나 계속 차일피일 미루는 사람들 많아요. 그런 업체들, 그런 피해본 사람들을 제가 많이 봤거든요. 그래서 뭐 사업자 등록증도 소용없대요. 어차피 바지 사정 내세워가지고 한 거니까. 그래서 가능한 뭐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를 얘기하는 업체들, 그런 쪽이 그나마 조금 낫고요. 그리고 뭐 가끔 근데 그냥 있는 현물을 싸게 파는 경우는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물건을 갖다 주면서 계산을 할 것 같으면 좀 안전하겠죠. 근데 이게 농막들이 왜 이런 게 나오냐면, 먼저 제일 주의하실 게, 농막을 설치해야겠다 마음 먹으시고 그 전에 땅을 결정하실 거 아니에요. 땅을 결정하시고 나서 꼭 그 관할 지자체에 농막 허가 기준을 아셔야 돼요. 먼저 허가 기준을 꼭 파악을 하시고 담당자에 통화를 해가지고, 그게 지자체별로 약간 기준이 조금 관대한 데도 있고 빡빡한 데도 있어요. 원칙적으로 따지면 그냥 정사각형의 컨테이너 같은 거 하나 딱 그 이상 절대 안 되거든요. 그런데 지자체별로 약간 다락형도 허가해 주는 데 있고 안 해주는 데도 있고 그런 게 많기 때문에 미리 아셔야 돼요. 이거 농막 사장님 말씀도 중도금까지 자기가 받고 다 만들었는데 그 지자체에서 허가가 안 된다 그래갖고 안 가져가 버리시는 분들이 한 번씩 나온대요. 그런 것들은 어쩔 수 없이 자기가 싸게 파는 거라고. 제작은 다 했는데. 그러니까 이게 어찌 되겠지라는 생각으로 무턱대고 설치를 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꼭 이게 대부분 이게 단속을 하는 경우가 옆에서 신고를 하는 거거든요. 신고가 들어와서 조사가 나오는 거는 어떤 융통성을 발휘할 수가 없어요. 공무원들 입장에서. 그렇기 때문에 동네 이사할 농막을 설치하실 그 지역에 그 동네 사람들 성향까지는 파악할 수 없으니까 그냥 FM대로 하시는 게 제일 편하다는 거죠. 미리 확인을 하셔가지고. 지금 농막, 지금 이건 두 번째 업체 지금 화면인데 이거는 농막이 아니에요. 그냥 집 비슷하더라고요. 가격이 6,300이고 그냥 대지에다가 전원주택을 짓는데 조금 성가시다, 잠깐 임시로 좀 하고 싶다 하는 케이스로 이렇게 하는 건데, 주말 농장으로 쓰실 것 같다, 한 번씩 그냥 나갈 것 같다 그러면 사실 이런 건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그죠? 가격이 최대한 싼 걸로 해서 기본적인 농막을 쓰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여기는 화장실도 <laughs> 따로 되어 있고 방이 하나 더 있는 그냥 니은자 형태거든요. 여기는 인테리어 같은 거는 아까 업체는 좀 편백나무로 아예 도배를 한 거고, 여기는 좀 현대적이더라고요. 현대적인데 이게 농막이 너무 집 같으니까 이상하긴 해요. 사실 이런 것들은 절대 논이나 밭이 그런 데는 못 놓는 겁니다. 미리 알고 보셔야 돼요. 미리 알고 보시고, 이런 걸 꼭 놓고 싶으시면 용도 변경을 하셔야 돼요. 토지를 일반 대지로 용도 변경을 하셔가지고 놔야지, 농막이 농지인데 진짜 과감하게 이런 거 놓으시는 분 한두 번씩 봤거든요. 이거 거의 철거해야 되는데 철거하는 돈도 만만찮아요. 이건 구매하는 가격도 만만치 않은데 철거하는 비용이 사실 더 골치 아프거든요. 그리고 안 하고 놔둬버리면 계속 벌금이 나오는 거고. 그 뒤에 있는 이 물건들이 대부분 일반적인 농막 형태예요. 지금 보시면 저렇게 위에 창이 하나 있으면서 천정이 높은 거, 이게 지자체별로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데도 있어요. 그러니까 가격이 1280이죠. 1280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저런 중간 다락 형태가 안 되는 데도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가면서 대식구가 한 5명, 6명 움직이는 거 아니다. 부부끼리 간다. 자식이 한 명 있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땐 저 정도 사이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좀 더 편하게 주무시고 뭘 지내고 싶으면 사실 호텔 가시면 됩니다. 호텔. 그러니까 농막에 좋은 것도 있고 뭣도 있는데 농막에 너무 많은 돈을 들일 필요가 있겠나. 이러다 저러다 지금 농막들이 여기서 지금 운반비하고 바닥 공사비는 따로거든요. 그리고 만약 수도를 낸다, 전기를 끌어온다, 이런 비용도 자잘하게 드는 게 많으니까 이 컨테이너 하나 가격을 보시고 막 얼마 있겠나 예산 잡으시면 돼요. 이것도 차처럼 할부도 잘 안 되기 때문에 이런 돈에다가 쓸데없이 많이 돈을 들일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이거 제 입장입니다. 더 들이시고 아니 내가 돈이 남아 도는데 어쩔래 그러시면 괜찮을 거죠. 자기가 번 돈 자기가 쓰는 건데. 근데 제가 봤을 때는 1,000만 원짜리 정도에서 스탠다드 잘 찾으면 400, 500짜리 있어요. 400, 500짜리 있는데 사실 그거를 저는 권하지는 못하겠어요. 너무 싸도 문제가 좀 있을 거니까. 근데 자는 동안 비는 안 새고 그래야 되니까 어느 정도 공신력 있는 업체에서 가보시면 되죠. 그러니까 사기만 조심하시고, 저번에도 캠핑카 사기 한번 떠들썩하게 났었죠. 그리고 농막 사기는 알게 모르게 많이 나는 게 농막 사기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대로 된 업체에다가 어느 정도 정상적인 유통구조로 만들어진 걸로 구매를 하시고, 근데 농막이 벽이 저 이뻤으면 좋겠어, 욕실이 더 이뻤으면 좋겠어, 그런 거 자체는 사실 큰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그냥 원래 이제 전원주택이 아니고 주말 농장 같은 거 하시는 분들 대부분 자연이 그리운 거니까 자연하고 좀 더 가까이 가시려면 집안 방 안에 있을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농막 주변 다른 시설들도 그것도 다 물어보셔야 돼요. 수도가 하나 놓는 것도 시멘트 공사한 것까지 신고를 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농막을 놓은 다음에 또 그 다음에 주말 농장을 하면서 그 기존에 살고 계신 분들하고의 관계를 제일 잘 쌓는 게 중요합니다.
보통 그 도시 사람들은 그걸 잘 몰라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주말농장 보통 하시는 분들은 옛날에 고향이 시골이었던 분들이 다시 한 번씩 돌아가는 기분으로 하시는 거니까 어느 정도는 아시리라 보는데, 시골에 가서 힘들다, 문화가 어쩌다, 뭐 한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은 정말 진짜 시골에 대한 이해가 없이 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땐 시골에 가는 게 아예 귀향은 또 둘째니까 귀향 얘기는 나중에 하고요. 시골에 가서 사는 게 문화가 엄청나게 차이가 나요, 도시하고. 그런데 사람들이 얘기할 때 텃세를 당했습니다, 사기를 당했습니다, 이런저런 얘기를 하면서, 근데 사실 사기, 텃세, 각종 흉악사고 같은 건 도시에 더 나잖아요. 근데 도시에서 사기를 당했습니다, 그런 표현은 절대 안 하죠. 그냥 당연한 것처럼 얘기하고, 시골에 갔는데 뭘 사기를 당했다, 뭘 했다, 그거는 아주 시골에서 사람이 살 짓이 아닌 것처럼 얘기를 해요. 그냥 어느 정도 문화가 완전히 틀려요. 문화가 틀린데 그걸 좀 이해를 하고 가셔야 돼요. 무턱대고 난 자연이 좋아 그렇게 하면서 가가지고 도시의 문화 그대로 얘기를 하면서 왜 이 양반들이 내 말을 안 받아주지, 왜 날 피곤하게 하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적어도 시골에는 고독사는 크게 없어요. 도시에서는 고독사가 계속 일어나잖아요. 그러니까 서로 간섭 안 하고 안 보는 게 더 다행이다. 그런 게 좋고 맞으면 그냥 시골에는 안 오셔야죠. 안 오시고 그냥 그렇게 살아야죠. 다 장단점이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자꾸 시골에 사는 거에만 단점이, 이건 사람이 살 곳이 아니라는 식으로 표현을 하는가 모르겠어요. 농막 설명드리다가 제가 옆길로 <laughs> 많이 샜는데 흥분을 좀 했네요. 농막은 제가 한번 더 자료 보충해서 한번 더 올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릴게요. 몇 번 말씀드렸는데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